으렁터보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세요, 션킴입니다. 본사로 오시면은 정말 탁월한 효과를 느낄 수 있습니다. 시에라입니다. 시에라 진도에서 오셨어요. 진도에서 먼 길 오셨는데 새 차 뽑고 나서 한 천오백 킬로미터 타셨어요. 승차감하고 주행감하고 마음에 안 드셔서 오셨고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마구라를 보시면 이게 신차예요. 지금 천오백 킬로미터 탄 차인데 이렇게 용접 부위에 언더코팅이 하나도 안 돼 있어요. 그리고 시에라가 전번에도 보였다시피 여기가 굉장히 얇습니다. 마구라가 나오는, 엔진에서 나오는 구간이 양쪽에서 나오는데 한쪽은 굉장히 여기가 얇아요. 좀 찌그러진 그런 느낌? 이 바디에, 프레임에 맞추려고 했나봐요. 혹시나 이제 덜컹거리면 찌그러질까봐 미리 찌그러 튀려놨네요. <laughs> 자, 용접 부위는 역시 이렇습니다. 이요. 자, 그래서 소음기 언더코팅까지 주문을 하셨어요. 그래서 맡겨놓고 가셨어요. 서울 가신다고. 제가 요거는 장착을 하고 제가 시내 외곽도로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직접 운전을 할게요. 차의 주행감은 여러분들 분들한테 전달을 해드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 시에라 타시는 분들은 공인연비가 몇인지 나올 거예요. 네이버에 시에라 치시면 공인연비가 나옵니다. 이제 시내도 아니고요, 어, 고속도로도 아닙니다. 그냥 시내 외곽도로라고 생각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장착 다 끝나고, 그리고 소음기 코팅까지 끝나고, 요거는 코-, 코팅은 새로 주문을 하신 거라 돈은 내고 <laughs> 하시는 겁니다. 전체 코팅을 해달라고 해서 삼중으로 좀 튼튼하게, 왜냐면 뒤에 배를 싣고 다니신대요. 그래서 바닷물에 살짝 빠지시나 봐요. 그러니까 나 이거 좀 언더코팅은 따로 할 테니까 소음기 코팅만 여기서 해줘라. 그래서 저희가 이제 육백 도에 견디는 스프레이로 세 번을 전체를 뿌립니다. 한 번 뿌리고 또 말려서 두 번 뿌리고 세 번 뿌리고 좀 두껍게 뿌립니다. 그래서 그거까지 마무리 해드릴 거고요. 다 하고 제가 한번 <laughs> 운전해 볼게요. 제가 한번 운전해 본 적이 있죠. 여기 이제 영으로 맞춰놓고 연비 얼마나 잘 나오나 한번 끌어볼게요. 네, 그냥 편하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이고, 시에라 힘드네요. 끝났습니다. 자, 보실까요? 시에라는 배기에 으르렁 터보가 여섯 개가 장착이 됩니다. 그리고 지금은 소음기 머플러 코팅도 싹 한 상태고요. 아까 이제 보여드렸던 용접 부위가 이제 이렇게 바닷물에 왔다 갔다 한다고 최대한 이제 안 썩어야 되기 때문에 요거는 전체 코팅을 요청을 하신 거고요. 여기 보세요. 여기. 여기 구멍이 하나 있죠.
요게 구멍이 있는데 요게 물 빠지는 구멍입니다. 물이 고여 있다가 요런 데로 빠지는 구멍이에요. 그런데 이제 으르렁 터보가 배기 쪽에 여섯 개가 장착됐기 때문에 뭐 까딱 없습니다. 물 잘 빠질 거고요. 배기도 잘 될 거고요. 이 앞쪽까지, 아까 안쪽까지 해서 싹 소음기 코팅을 해드렸습니다. 덤하게 해드렸어요. 배기에만 으르렁 터보는 여섯 개가 장착됐고요. 차 내려서 이제 제가 차주분은 병원에 가셨어요. 어디 삼성병원에 가신다고 제 차를 빌려줬습니다. 시간이 없으니까 차주분 또 좀 늦게 오시니까 제가 한번 한 바퀴 쭉 돌아보면서 어떻게 연비 쪽으로 한번 봐주세요. 제가 저희가 육 점 육 킬로미터를 돌잖아요. 조금만 더 길게 돌아볼게요. 찍으면서. 자, 배기 소리 궁금하시니까 난반은 오픈해도 됩니다. 소리 한번 들어보시라고요. 스톱! 스톱! 자, 이렇게 소리 한번 들려드려 봤고요. 에, 으르렁 터보는 소음기 안쪽으로 다 심어드렸어요. 오, 이거 작업이 좀 컸습니다. 지금 세 시간째 작업하고, 그리고 이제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 배기 소리는 중저음으로 바뀝니다. 중저음으로. 이게 정말로 요 차주분이 마음에 들어 하실 거예요. 배기 소리도 생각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자, 이제 차에 탔고 시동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이 차가 일단은 불만은요, 어, 새 차 사시고 이천오백육십삼 킬로미터 타신 거예요. 제가 충분히 타보시라 그랬거든요. 그리고 불만이 있을 시 장착하시라 그랬는데, 일단은 한 템포가 느린 게 불만이래요. 한 템포가 느리다 보니까 약간의 경사지역 올라갈 때도 악셀을 밟은 후에 차가 움직이니까 조금 불안하시대요. 그래서 그게 제일 불만이었고요. 처음에 출발할 때 굼뜨는 거, 뒤에서 땡기는 거, 그게 불만이셨대요. 다른 건 불만 없었습니다. 근데 여러분은 또 연비, 연비로 또 생각하시는 분도 많잖아요. 그래서 시에라 타시는 분들, 어, 일 년에 한 이게 이 차가 한 이백여 대 안쪽 팔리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이 연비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짧은 구간 한번 돌아볼게요. 자, 연비가 자, 영으로 됐죠. 영으로 됐으면 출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한 템포 느리지 않고요. 지금은 바로 출발합니다. 지금 나오자마자 요거는 차주분이 굉장히 마음에 들어 하실 거예요. 출발할 때 악셀을 밟으면 바로 출발해야 되거든요. 이렇게 바로 바로 출발. 밟고 난 뒤에 출발하니까 그게 다들 불만이시죠. 지금 한번 연속 충격은 뭐 말할 것도 없습니다. 영입니다. 영. 물론 이제 새 차라 변속 충격이 없는 차지만 그래도 새 차였어도 살짝의 변속 충격이 있거든요. 근데 굉장히 부드럽게 바뀌니까 저는 그냥 시내 외곽도로라 생각하고 돌겠습니다. 이 차주분은 글라이딩도 전혀 안 된다 그랬거든요. 글라이딩도 진짜 너무 안 된다. 근데 이 차는 지금 이십사 년형입니다. 굉장히 제 최고 신형이에요. 그래서 소음기도 앞에서부터 뒤에까지 연결 부위가 없어요. 원통형으로 돼 있고요. 그래서 장착 시간은 오래 걸린 겁니다. 연비는 장거리 가는데 한 십 킬로미터 나오신대요. 고속도로, 고속도로 연비가. 근데 저는 이제 백 킬로미터 안쪽으로, 고속도로도 살짝 올릴 거거든요. 근데 이제 백 킬로미터 안쪽으로만 여기 수원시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 시간이 좀 오래 걸려도 한번 돌아볼게요. 연비를 정말로 빠르게 상승시켜 드리거든요. 보시면 지금 제가 영 점 일 킬로미터 안쪽에 온 거예요. 구백 미터 온 건데 지금 오 킬로미터죠. 연비가 빠르게 상승됩니다. 어, 길이 이렇게 밀리면 안 되는데. 영상 찍는 의미가 없는데. 어, 근데 이게 차가 이쁩니다. 어, 뒤에도 넓고. 지금 완전히 정체되어 있는 시간이고요. 연비는 떨어지겠죠? 서 있으면. 사 점 육으로 떨어졌네요. 이걸 또 급속도로 올립니다. 또 타다 보면 제가 보여드릴게요. 내리막에도 속도가 죽는다고 했어요. 내리막에 속도가 죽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속도는 육십 킬로미터고요. 알피엠은 천 정도 됩니다. 천 정도. 육십 킬로미터인데 알피엠은 천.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여기서 제가 악셀을 한번 떼어볼게요. 내리막이니까. 이렇게 비춰주고 악셀을 떼겠습니다. 이거 여기 내리막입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비춰드릴게요. 알피엠은 천이고요. 육십은 계속 유지합니다. 저는 안 밟고 있습니다. 육십사, 육십오 계속 늘어나죠. 저는 뛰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브레이크를 밟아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고속도로 오르막길 이십 퍼센트의, 물론 이제 육 점 이 리터의 고출력이지만 오르막에서 이제 제가 이십 퍼센트 오르막길을 오를 건데 최대한 알피엠을 안 쓰면서 올라가는지 뭐 선생님들도 한번 확인 한번 해보세요. 같은 차종이신 분들 특히 확인 한번 해보시고요. 앞에 차가 있어서 뭐 이렇게 빨리 달릴 수는 없습니다. 자, 알피엠은 천사백 정도. 여기는 이십 퍼센트 오르막입니다. 이십 퍼센트 오르막이고 알피엠을 비춰가면서 운전하겠습니다. 지금 알피엠은 천삼백 정도, 속도는 사십오 킬로미터, 사십오 킬로미터. 자, 똑같이 오르막 올라왔고요. 자, 알피엠은 제가 발꼬락 운전을 해도 알피엠을 안 쓴다. 그걸 보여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시내 주행이 이 차가 평균적으로 사, 오 나옵니다. 사, 오. 사, 오 나오는데, 그리고 이제 여기는 시내라고 보시면 안 되죠. 근데 아까 신호대기를 한참 했으니까 그래도 뭐 시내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기도 차가 지금 굉장히 밀립니다. 밀리면 안 되는데.
여하튼 시내에서 시내 외곽도로 반반 섞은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공장까지 저 돌아갈게요. 고속도로 안 탈게요. 이렇게 막히고 있어요, 고속도로가. 그래서 어, 공장까지 돌아가면 육 점 육 킬로미터를 타게 됩니다. 제가 육 점 육 킬로미터 안에 연비가 시내 주행 잠깐 외곽 도로라고 생각하시고 얼마나 상승되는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속도는 육십 킬로미터 이하예요. 그냥 시내 외곽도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까 신호, 긴 신호 하나 걸리고 보이는 게 전부니까 고속도로가 많이 밀려요. 밟을 수가 없어서. 그죠? 지금 빠지겠습니다. 뭐 연비가 얼마나 상승되는지 육십 킬로미터. 여긴 좀 내리막이라 글라이딩은 이렇게 잘 돼요. 굉장히 잘 돼요. 계속 뭐 모자른 것만 조금만 보태주면 계속 갑니다. 차는. 이 차는 시에라입니다. 육천이백 씨씨 육 점 이의 시에라 가솔린 차량. 여기는 지하차도 내려가는 거고요. 제가 발을 이렇게 올릴게요. 이렇게 여러분들 눈에 보이게 이렇게 무릎을 올릴게요. 자, 지금 육십 킬로미터 가고 있죠. 그대로 갈게요. 그대로 발 올립니다. 발. 발 올렸어요. 발 올리고 발 뛴 거예요. 완전히. 지금 현재 속도는 육십 킬로미터. 발은 띄었습니다. 무릎 완전 올렸죠. 운전을 잘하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발 띄고 그대로 올라갑니다. 육십 킬로미터를. 육십 킬로미터에서 떨어졌죠. 자, 지하차도 오르막길을 발 한 번 안, 안 대고 올라왔어요. 자, 여기서 그만큼 밀어주니까 연비가 팔 점 오까지 상승이 됐습니다. 팔 점 오까지. 저는 글라이딩을 잘, 잘 된다라는 걸 지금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요런 지금 길을 가고 있습니다. 공장에 가는 길. 지금 시에라. 시에라로 제가 자체적으로 운전하면서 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회전 할 거고, 저 앞에 이제 빨간불이잖아요. 어, 파란불 바뀌었네요. 이렇게 쭉 가면 돼요. 이제 바뀐 거죠. 가면 됩니다. 그대로. 시내에서는 어차피 달릴 수는 없습니다. 바로 앞에 차가 있기 때문에 달릴 수는 없습니다. 그냥 사, 오, 육십 요렇게. 근데 발가락으로 운전하면서 글라이딩을 이용하면서 운전하니까 이렇게 살짝만 내리막이 있어도 전 뛰어요. 오십 킬로미터에서 뛰었는데 차 앞에 있어요, 바로. 근데 빨리 갈 수는 없잖아요. 이 차가 있는데. 자, 그래서 구 점 일까지 또 올립니다. 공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지금 육 점 칠 킬로미터 운행했고요. 구 점 일 킬로미터 탔습니다. 평균 속도는 삼십육 킬로미터인가 봐요. 요거는 그냥 제가 한번 운전해 봤어요. 에, 시에라가 시내 주행, 시내 외곽 주행, 뭐 막히는 구간도 한번 봐주시고, 여러분이 육 점 칠 킬로미터 타는 동안에 시간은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았어요. 요렇게 여러분들도 따라서 한번 해보세요. 으르렁 터보는요, 정말 저속 구간, 백 킬로미터 이하 구간, 또 시내 외곽도로 고속으로 뭐 백, 백 몇십 킬로로 두드려 밟으면 효과는 다 없습니다. 그죠? 하지만 요즘은 시내 주행이 많잖아요. 시내 주행, 시각, 시내 외곽 주행이 많잖아요. 연비도 굉장히 상승시키고, 쉐보레의 특성은 열이 빠져야 됩니다. 이건 지엠씨죠. 지엠씨의 수입차 미션하고 또 미션하고 연관돼 있죠. 열이 미션 열까지 같이 함께 빠집니다.
저라니까요. 여하튼 제가 한번 나름 운전해 봤습니다. 션킴이었습니다.